자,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. 또 업데이트가 이뤄졌네요. 일단 스팀펑크 지역이 열렸고, 그 다음에 15개의 새로운 팩, 그 다음에 2개의 새로운 에그, 그 다음에 새로운 랭크, 그 다음에 pet collect tier 5 나왔고, 펫 모으는 거, 종류별로 모으는 거, 그 다음에 프렌드 부스트, 그 다음에 new chest, 새로운 상자까지 나왔네요. 자, 일단은 가보도록 합시다. 어디 보자. 역시나 우리 여기 물음표 2개 있네요. 테크 샵에 와주면은, 아, 뒤쪽에 있네요. 와, 씨, 왜 잠겼지? 맵을 안 열어서 그렇구나. 가보도록 합시다. 이거 맵이야? 이거? 이 맵인가? 물음표가 두 개죠 지금? 아, 이거네요. 오, 여기 75M? 저기네요. 저거 열리나? 아, 이렇게 오픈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알 뽑을 돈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새로운 상자가 나왔네요. 와. 2000, 25,000 T? 와, 씨, 엄청나네. 뭔가 주는 게 맞습니다. 보상으로 일단. 일단은 한번 상자, 다 살 수 있네. 여기가 14M. 4M. 그럼 마지막 거 역시나 뽑아봐야겠죠? 여기서 뽑도록 할게요. 어디 보자. 아, 자동 삭제해놨거든요, 제가. 일단 풀어놓을게요. 어차피 얼마 못 뽑을 것 같으니까는 잠깐만, 그래도 좀 질러줘야지. 잠깐만, 로벅으로 나온 건 아까 없다고 한 것 같은데 triple boost bundle 아유 구매하면 이 정도 준다고. 아, 별다른 건 없네요. 가자. 짠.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? 아, 돈이 벌써 끝났네요. 잠깐만, 이거 한 개, 한 개.
한 개. 마지막. 과연 어떤 능력이 있을지 보도록 합시다. 71M? 뭐야 이거는 골든으로 나왔고, 와, 얘도 새로 나온 거 아니야? 빼고 216M이네요. 그 다음에 125M 껴주고, 와, 그렇고 이거 71M인데 이거 조합이 아니, 이건 지금 등급이 낮은 거고, 이거 골든인가? 일반인가? 자체가 노란색으로 생겼네 좀. 골든이 아닌데도. 이렇게 보면 될 거고, 야, 펫들도 일단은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상자도 새로 나왔고, 저거 언제 다 깨냐? <laughs> 저거 깨는 게 이득인가? 전맵에 있던 게 그 큰 상자 깨는 게 이득인가 모르겠네. 요렇게 일단은 스팀펑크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새로운 커다란 상자도 나왔고, 와, 이렇게 일단 모으면 되겠네요. 일단은 요렇게 업데이트 간단하게 살펴봤는데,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, 돈 모아서 저는 또 좋은 팩들을 좀 뽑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업데이트 간단하게 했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H였습니다. 여기다가 또 잠수 태어나야지.